오늘도 자전거 수다를 좀 떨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세라믹 비비에 대해서 좀 후기 좀 알려달라, 좀 이런 요청들이 좀 있으셨어요. 제가 세라믹 비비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정말로 이게 확 좋거나 확 나쁘면 뭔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여러분들 예상하셨겠지만 세라믹 비비라는 게 그렇게 체감이 되는 아이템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거는 리뷰를 못하겠다 생각을 하던 차에 고민을 해보니까 우리 다 같은 이 자덕들 입장에서 사실 저도 이걸 알고 있었어요. 이게 큰 체감이 없을 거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굳이 샀던 이유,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카메라를 켰습니다. 사실 이게 세라믹 비비나 빅풀리 같은 이런 제품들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사실상 거의 끝까지 오신 분들이죠. 최소한 울테그라까지는 아마 오신 분들일 거예요. 구동계 같은 경우에 당연히 카본 프레임 타고 있을 것이고, 카본 wheelset, 그 다음에 전동 구동계도 아마 거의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가민이나 와우 같은 속도계도 당연히 가지고 계실 거고, 헬멧, 고글, cleat shoes 거의 다 최상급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뭔가 갈 데가 없다, 나의 덕질은 이제 어딜 향해야 하나, 이 갈피를 못 잡으시는 분들이 거의 이제 종착역에서 선택하는 것들이 이런 세라믹 비비나 빅풀리 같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거 유자가 보면 안 되는데. 근데 그런 고민을 할 때 우리가 사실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세라믹 비비나 이 빅풀리가 큰 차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비싸긴 오지게 비싸요. 그 사실을 알면서도 고민을 하는 이유는 이게 상당히 효과가 있다라는 답변을 누군가가 해주길 사실 기다리는 거죠. 지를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할 때 이제 리뷰를 많이 찾아보게 되는데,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보는 유형을 좀 찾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검색을 바로 해보죠. 유튜브에 세라믹 비비 치면 피토라이더님께 이제 제일 처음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봤던 건 요 호윤, 그 다음에 미소, 쌍수루, 이런 분들이 이제 올린 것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 두 가지로 나눠야 돼요. 여러분들 어떤 상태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솔직히 말해서 사고 싶다, 누군가 이거 좋으니까 사 라는 말을 해주길 좀 기다린다, 이런 분들은 예, 호윤이나 세라믹 스피드 해시태그가 붙은 요 영상들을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거는 세라믹 스피드 본사에서 나와서 워크숍 같은 걸 했었나 봐요. 이제 거기서 나온 내용들이니까 당연히 사라고 하는 내용이겠죠. 그러니까 그 내용을 보시면 되고, 아, 이거 나는 뽐뿌를 누가 좀 잠재워줬으면 좋겠다, 그러신 분들은 피토라이더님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저는 당연히 다 봤는데요. 결국은 샀죠. 그런데 이제 세라믹 스피드 거는 못 샀습니다. 너무 비싸고 위시본 세라믹 비비를 구입을 했는데, 결론만 예, 이야기를 하자면 이렇습니다. 제조사에서 말하기로는 세라믹 비비 같은 경우가 한 이 점 오 와트 정도를 세이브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빅풀리가 또 한 이에서 삼 와트 정도를 해서 결국은 이 두 개 다 세트로 했을 때 한 오 와트 정도를 세이브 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최상급 동호인이 아니라 저 같은 인간들은 이 오 와트가 세이브가 되는 게 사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자, 그런데 피토라이더님의 이제 영상을 보면 오 와트도 사실은 좀 의심을 해볼 만한 수치다 라는 거예요. 뭐 한 영 점 육 와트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정확하게는 이제 영상을 직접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결론은 뭐냐면 돈지랄이라는 거는 우리가 다 공유가 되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자, 이걸 바꿨을 때 효과가 정말 있느냐, 제가 볼 때는 효과가 상당히 미미합니다. 세라믹 비비를 지르실 분들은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 굉장히 제 주관적인 입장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쓰던 듀라에이스 비비가 망가져서 어차피 수리를 해야 돼. 그러면 같은 듀라에이스 비비를 구입을 해도 사, 오만 원 정도 해요. 그 다음에 공임비 한 이, 삼만 원 붙이면 거의 한 칠, 팔만 원 정도 순에서 이제 교체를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세라믹 비비로 만약에 교체를 한다. 제가 교체한 위시본 세라믹 비비는 한 십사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비비 타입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다르니까 제 가격이 정확한 건 아닙니다. 공임 이만 원까지 해서 십육만 원에 교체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바꿔야 되니까 칠, 팔만 원을 더 주고 세라믹 비비로 해서 한 이에서 삼 와트 정도 세이브를 할 수 있다. 그러면 해볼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교체를 했어요. 그게 아니라 아직 멀쩡한 쓸만한 비비가 달려있어. 그런데 이거를 멀쩡한 걸 뜯어내고 세라믹 비비를 단다. 그럼 솔직히 굳이 바꿀 필요 없습니다. 첫날 처음 딱 굴려볼 때, 눈으로 볼 때 어 이게 돌아가네? 이 정도 만족감은 있는데, 라이딩에 나가서 타다 보면 솔직히 말해서 실제로 도움이 되고 있다, 있다고 하더라도 체감이 전혀 되지 않고, 간지가 나니까 그래도 이렇게 바꾸는 이제 업그레이드들이 있어요. 우리가 성능이 뭐 굳이 필요가 없어도 그냥 멋있으니까 바꾼다. 빅풀리가 이제 좀 그, 그런 쪽인데, 빅풀리도 와트 절약에는 뭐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비비랑 뭐 비슷하죠. 오히려 비비가 더 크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쁘니까 바꾸겠다라고 하면 바꿀 수 있어요. 세라믹 스피드가 한 육칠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좀 저렴한 다른 것들이 뭐 한 삼십만 원대 정도의 빅풀리를 이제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저라면 칠십만 원짜리 빅풀리를 자전거 드레스업을 위해서 단다. 저 같으면 그것보다는 차라리 도색을 하겠습니다. 가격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전체 풀 도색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큰 것 같아요. 물론 현재 자기 프레임에 너무너무 만족 중이다, 디자인에. 그러면은 이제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 단순히 드레스업을 위해서 빅풀리를 막 그렇게까지 구입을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비비 역시 고장이 나지 않는 한 돈을 주고 세라믹 비비까지 가는 거는 좀 에바가 아닌가.
그래서 세라믹 스피드는 거기 스티커라도 붙여주잖아요. <laughs> 나 돈 썼다 이거 붙여주잖아요. 지금 갈 때까지 가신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그냥 그 돈을 아껴서 고글 하나를 더 사십시오. 그게 더 나은 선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리뷰는 철저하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유자덕이었습니다.